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잠깐이면 됩니다. 우리 동창회장이신 김종원 목사님께서 오늘 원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전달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우리 회장님이 인사 말씀 잠깐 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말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한마디를 하겠습니다. 속담에는 개구리 올챙이 시절 잊어버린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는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어요. 개구리 되거든 올챙이 시절 기억해달라고. 여러분 학교 다닐 때는 등록금 부족했고 돈 모자랐고 식권 없어 밥 먹기 어려웠고, 그런데 현장에 나가 목회가 시작이 되면 신학교 시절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장학금 좀 보내라 그래도 안 보내고, 식권 좀 보내라 그래도 안 보내고, 양곡 내주기 양고추 좀 보내달라 그래도 안 보내고, 그래서 앞에서 일을 해보니까 상당히 힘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밥 먹기 힘들고 등록금 내기 힘들고 힘들었던 올챙이 시절을 잘 기억하셨다가 개구리 되시거든요. 올챙이 신학생들 아멘을 준비하시고 많이 후원해 도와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한국교회 마지막 희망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살아야 한국교회 희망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